지금은 조동사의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를 상상할 때는 과거 완료를 쓰고 현재를 상상할 때는 과거형을 씁니다. 조동사를. 따라서 어젯밤에 약을 복용했더라면 지금 더 나을 텐데 이기 때문에 어젯밤은 이보다 이제 빠르기 때문에 had PP가 됩니다. 이거 문제를 골라라. 그러면 저거 보면 안 돼. 어디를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돼. Would have PP니까 저기도 had PP가 돼야지. 과거 완료이므로 이쪽도 과거 완료 had PP가 돼야 된다. 그런데 if를 넣으면 그냥 과거가 되기 때문에 안 된다. 따라서 had PP인데 if를 생략하고 had를 앞으로 붙인 것이다. 따라서 그가 그 놀라운 소식을 받아들였더라면, 그가 그 놀라운 소식을 받았더라면, 들었더라면 그가 너에게 즉각 알려주었을 것이다. 그런데 못 들었으니까 알려주지 못했다. 그런 말이다. 자, 이거 마찬가지. 여기 had PP를 보면 바로 이쪽의 시제를 알 수 있어. 그런데 여기만 가지고 따지면 안 돼. 저기를 봐라. 그래서 내가 뉴욕에 올 거라는 것을 내가 알았더라면 너를 만나러 공항에 내가 갔을 텐데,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Had it not been for 없었더라면요. Washington's bravery and military strategy, 워싱턴의 용맹함과 군사 전략이 없었더라면, 이게 과거 완료다. 없었더라면 식민지들은 영국군을 이기지 못했을 것이다. 독립전쟁 말이야. 미국 독립전쟁. 워싱턴 초대 대통령이잖아. 워싱턴의 용맹함과 군사적 전략이 없었더라면 저게 had PP라. Had PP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다. 따라서 주절도 과거 완료가 돼야 돼. 조동사가 과거 완료. 조동사 과거 완료 다시 한번 보여줄게. 여러분에게. 아니야. 여기 아니고. 그렇지. 여기가 had PP라. 그럼 여기 조동사가 과거 have PP가 돼야 된다. 그 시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정법은 시제가 문제로 나옵니다. 가정법은. 자, 반드시 출제되는 세 가지 도치구문. 여기는 이렇게 523쪽부터 있습니다. 523쪽부터 있어요. 아, 그런데 이거 예? 골치 아프네. 523쪽 한 번만 보지 그러면. 523쪽 한 번만 봐. 523쪽 여기군.
부정어 never, rarely, rarely, hardly, scarcely, seldom, little, no, neither, not only 부정어가 문장의 앞에 오면 반드시 도치된다. 이거 외우라 했어. 어디, 어디, 어디. 학교 시험, 수능, 공무원 시험 등 각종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여기는 막 미치도록 외워놔야 돼요. 이 출제 고빈도가 아니라 최고빈도, 최고빈도, 이거 최고빈도야, 여기는. 그래서 never, rarely, rarely, hardly, seldom, little, no, neither, not only가 문장의 앞에 오면 도치된다. 도치된다. 여기서 이제 이 no sooner than이 있습니다. 이 no sooner than이 하자마자 그녀는 그를 보자마자 고개를 돌렸다. 좀 이따 이 문장이 나오네. 이 no sooner than이 하자마자입니다. 그리고 또 있어. 뭐냐 하면 이제 여기 only로 시작되는 부사, only 부사구, only 부사구, only 부사구. 여기 only when, 여기 부사 절. Only로 시작되면은 only로 시작되는 부사구나 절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무조건 도치야. 그래서 밤이 되어서야 나는 공부할 수가 있어. 점심 먹고 나서야 넌 놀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어디 어디 어디. 비행기가 안전하게 착륙하고 나서야 그는 진정했다. 이런 식으로 only when이나 only after, only at night 이렇게 only 다음에 부사구나 부사절이 올 때는 도치된다. 또 있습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 이거 이제 시험에 잘 나온다. 여기 몇 페이지야? 527쪽. so나 such, such나 so 형부가 문장의 첫머리에 오면 such 왔네, so 왔네, 그러면 도치가 됩니다. 자, 내 행복은 대단해서 나는 대단히 행복해서 so happy가 와도 이 대명사도 도치해야 됩니다. 예. 나는 너무나 행복해서 내 행복은 대단해서 so happy나 such 왔네. So such가 오면은 조, 주, 본동사. 이건 이제 이게 be동사는 바로 도치하는 거죠. 날씨가 아주 좋아서 그러면 날씨가 아주 좋아서 바로 도치된다. 조, 주, 본동사. so나 such가 오면 도치된다. 자, 그런 걸 명심하고서 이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문! 부정부사 구나 절이 오면 문장 맨 앞에 오면 도치된다. So such가 문장 맨 앞에 올 때 도치된다. Only 부사 구나 절이 오면 도치된다.
자, so ridiculous 왔으니까 도치되는 거야. 조주본 이렇게. So ridiculous did she look. So that 용법이야. 그녀는 너무나 우스꽝스러워 보여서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다. The taxi coupons are not transferable. 요 nor가 왔네, 부정어. Never, rarely, barely, hardly, scarcely, seldom, little, nor, not only. 이게 앞에 오면 도치된다. 따라서 그 택시 쿠폰은 transferable 양도할 수도 없고 여기가 그러니까 뭐가 돼? Can they가 돼. Nor can they 이렇게 돼야 된다. 양도할 수도 없고 운전자에게 팁을 주는데 사용될 수도 없다. 어디가 틀렸냐? 여기가 틀렸다. 여기가 틀렸어. 마찬가지로 such가 왔네. 동사 주어가 돼야 돼. 우리 짜증이 너무 심해서 그래. 우리 왕 짜증 나가지고 그 말이야. 우리는 너무나 짜증이 나서 우리는 더 이상 협력하기를 거부하였다. 이 토플 시험에 나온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 도치구문은 말도 못하게 중요해. Only after 왔네. 도치된다. 이렇게 시험에 나오면 인생 정말 바로 끝나버려. 이게 끝나는 거야. 회의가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The seriousness of the financial crisis. 그는 재정 위기의, 금융 위기의 심각성을 인식하였다. Only after가 오니까 조, 주, 본동사. No sooner 대 마찬가지. No sooner 하자마자 아까 no sooner가 부정어가 오면은 도치된다. 도치되기 때문에 no sooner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 어디 than이 있을 거야. 어디. 이거 than이 있어요. 비교급 다음에 than이 오죠. 그 피곤에 지친 직원은 소파에 앉자마자 기절해버렸다. 까무러졌다. 그 말이야. Collapse. 쓰러졌다. 다시 한번 no sooner가 오면 조, 주, 본동사. No sooner 조동사, 주어, 본동사. 부정어 오니까 도치된다. 그래서 피곤해 지친 직원이 소파에 자신을 앉자마자 까무러졌다. 쓰러졌다. 그런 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기서 마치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연결되니까 여러분, have a nice day. Bye bye.